다음 경기 또 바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어 이적 확정. <laughs> 자, 조아트 웨스트브롬미치 알비온 이적 확정. 자, 벌써 정말 기대된다. 어 언제 언제 오죠? 어 조아트 조아트가 언제 오죠? 7월 1일에 이적 예정입니다. 이제 세달 정도, 두 달, 세달 정도 남았네요. 두달좀더안 남았네. 세달좀안 남았네. 빨리 만날 날을 우리 또 기대하면서 지금 이제 연봉 예산 때문에 뭐 다른 영입은 어렵고요. 지금 3 명의 어 새로운 멤버가 확정이 됐습니다. 우리 7월 1일에 볼수 있도록 하고 그때 아마 다음 다음 시즌 거의 막바지쯤 될것 같은데. 자, 오늘 QPR이네요. QPR, QPR 상대로 오늘. 아야또 이렇게 또 없네. 지금 디아와라를 대신할 수 있는 어, 프로사커 예, yeah, 아니 프로사커 예, 어, yeah. 프로사코 어, 자, 뭐야 디아와라를 대신할 수 있는 선수가 그나마 바틀리인데 바틀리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못하는 선수인데 이 선수. 아좀 불안한데 아틀리에겐좀 익숙치 않은 그런 자리 라서요 아요비가 오히려 좀더 괜찮네요 아요비를 중앙미드필좀 <laughs> 어, 수비형 미드필드로 예 그리고 저 시즌 끝나고 오게, 오겠습니다 예, 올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야와라는 몬테네그로, 존스톤도, how uh, I'm, um, I'm, I'm fine, <laughs> I'm fine, uh, I'm very very happy every day. Uh. are you? 아 지금 영어를 쓰느라 어 지금 맥이 자, 약간 살짝 끊어졌네요. 자, 아시드벨밖에 없는데 시드벨을 일단. 마지오도 자. 이렇게 좀 정리 롭스는 아, 빼고 케이힐 그리고 만실라 자 이렇게 아 만실라 예아미추 yeah, I... 미추투 아 미추 미추가 아닌데 유투 아 영화가 너무 짧아서 정말 미안하네 어그 시청자분 영어 됩니까 영어 <laughs> 시청자님 영어 됩니까? 아, 좀 쓰기 어려운데, 드겠 대신 에만실 라는 좀... 음. 아, 와... 통역 사가 필요 해요. 통역사. 자, 그냥 이대로 갈게요. 오늘 만실라 좀, 만실라가 오늘 선발로 출전하는 경기가 될것 같네요. 자. 이, 지금, 어, 오늘 어제 이어서 연이어서 저녁 방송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대기업들이 또 활동하는 시간들이기 때문에 시청자 유입이 쉽지 않네요. 네. 네, 시청자 유입은 아직까지는 네, 변함 없습니다. 영어를 해서 어, 해외 시청자를 유입하는 것도 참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시청자를 좀자킥오프했고요 네. QPR과 아, 네, 브로미치의 경기 바예호, 아, 리버모, 립스, 만실라, 어, 벌, 벌크 아 벌크 끈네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아, 이게, 무슨, 어, 무슨, 이런. 자, 자, 샤들리, 다시 뺏기고, 다시, 볼을 뺏어 내고. 좋아요. 아, 하지만. 자, 다시 공격을 할수 있는. 자, 볼크 자, 크로스가, 아, 아쉽습니다. 영어, 영어 공부를, 아, 영어 공부. 영어공부참 해외로 하면은 참 해외로 방, 해외, 해외 방송을 위해서 영어공부를 <laughs> <laughs> 어, 해외방송을 노려, 노려야 할까요? <laughs> 야오 지금 슈팅 좋았습니다 아 이거 뭔가요 플립스 <laughs> <laughs> 샤들리의 아 중거리 슈팅이 좋았습니다. 좋았는데, 키퍼가 선방해주면서, 어, 아쉽게도 골 기회는 날아갔네요. 중원 미드필더를, 어, 지금도 굉장히 많은데, <laughs> 사긴 사야 될것 같아요. 진짜 없어요. 대체할 선수가 좀 없는 것 같아요. 리버모 잘 끊어냈구요. 그쵸, 샤들리는 원래 중미가 아닌데 지금 그냥 뛰고 있는 거죠, 샤들리는. 성격하면 아마 좀 들어오는 돈이 좀 다르지 않을까요? 그 예산에 대해서 좀 약간 뭔가. 아, 이게 뭔가요? 자, 리버모어 크로스까지 이어가지 못하고 걷어냈네요. 능력 낮중면다 팔아야 돼, 돼요. 방출. 그런데 이게 진짜 안 팔리네요. 플룹스의 크로스. 자 만실라 헤더우야. 만실라 오늘 주전으로 처음 어, 출전을 했는데 와 이거는 정말 대단한 골이었어요. 자와 만실라. 이 필립스의, 어, 측면 크로스로, 바로, 헤더로. 음. 약간 이게 정수리 슛이거든요. 정수리를 스치면서, 뒤쪽으로, 예, 이렇게. 뒤로 흘러가는 이, 슛. 정수리 슛, 네. 이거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 <laughs> 이거 어려운 건데 이걸 해냈습니다. 아, 만실라. 진짜. 야. 정수리로 해냈습니다. 자, 1대 0선취골을 오늘 계속해서 선취골인것 같아요. 좋습니다. 흐름은 아주 좋아요. 자, QPR 상대로 오늘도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지 한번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음, 이상하게 진짜 헤딩이 잘 들어가요. 자, QPR. <laughs> 어. QPR의 패스 플레이가 어, 매끄럽지 못하면 서. 스스로 자멸하는 그런 패스. 자, 탈리스카, 측면 열 자, 주고요 자, 필립스 자, 필립스에게 자, 탈리스카 만실라 자, 번째 골 아쉽습니다 이 a 한번 아, 잡고 찰걸그랬네 어. 약간 까백 컷백, 컵백이죠. 이게 이제 뒤쪽으로 야 슈팅을 두 차례나 막아내는 QPR 자, 샤들리가 차도록 하고요. 자 빠르게 킥 한번 차봤는데. 자, 바에오. 어, 몸통 박치기. 좋았습니다. 몸통 박치기. 자, 몸통 박치기로 공격 흐름을 끊어버리는 바에오였고요 다시 수비로 들어갔죠. 정말 바쁩니다 바에오. 오, 이 슈팅! 오, 슈팅 각을 만들어줬어요, 수비가. 위험했습니다. 안신나 패스로 탈리스카에게 몸싸움 자, 볼 지켜주면서 자, 반대쪽 벌, 벌크에게 자, 다시 한번 벌크 자 크로스를 탈리스카에게 우와 지금 와. 와. 자, 벌크 다시 한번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지 이거 뭐 이게 아 이거 패스 잘못했는데 아 이거 아쉽네요. 자, 생각했던 거랑은좀 다르게 패스가 이어졌고요. 아요비가 지금까지 지금까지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아요비 오늘 잘 해줘야지 될것 같습니다. 어 이거 수비 자 한번 기회를 잡은 아뭐 손발이 맞지 않았고. 역습의 역습인가요. 자 돛은 하지만 아 패스 너무 길면서 볼이 아웃되네요. 자 골킥으로 자, 탈리스카에게 연결이 되었고요. 오이 만실라에게 깊은 태클. 자 자 가운데 비었는데 자 해가지가 잘 막아줬습니다 오 이거 패스 잘못했죠 자 전반전 1대0으로 경기를 마무리했구요 자 이제 후반전 준비합니다 자 벌크 잘 따냈고요 자 이거 어여기 보이죠 아이 만실라가 자신의 포지션에 대한 이해도가 좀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아무래도 이 원래 자기의 주 포지션이 아니기 때문에 아 이거 끊어 끊어 냈네요. 자, 피할 잘 끊어냈고요. 반대쪽 흔드는 플레이를 하고 있네. 중원까지 왔다가 다시 자 리버모, 차들리가 전방을 향해서. 자, 깊은 태클인데, 자, 방책 상황이죠, 이거. 방책, 불어야 돼요. 카드죠, 이건 카드. 야 어, 카드 아닌데, 이거 움직이 음, 아쉬운 조심의 판단이네. 안전하게 수비 쪽에서 한번, 볼을 돌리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필더로들어왔고요 오, 이번에 또, 태클, 백태클. 오, 샤들리에를 너무 노리는데요, 이거. 같그상 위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몸을 사려야겠어요, 사들리에이 어, 아, 이거 샤들리에게 너무하네요. 사분기가 위험하긴 하죠. 필 h i l i p 아, 측면 잘못 봤어요. 흐르게 그냥 냅둘게요. 무리한 드리블로 어, 골을 빼앗아 냈고요. 자. 반칙이 선언이 됐네요. 오, 이게 파울로 리봉모인가요 어. 아, 도승이이요 아, 아닌가리버모호인 리버모의 어 파블로 선언이 되었습니다. 자, 도슨. 아, 계속해서. 자, 도슨이 끊어내고요. 자, 다시 한 번. 힌트 박스 안쪽에서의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자, 하지만 해가지 걷어내야죠 자, 걷어냈고 탈리스카 아 이거 만실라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서 자꾸 음. <laughs> 그 <그리고> 페트병이 <laughs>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네 오 이거 아 만실라 움직임이 약간 좀안 좋네요 다른 그 기존의 주선 멤버들보다 아 이거 자 이거 살려야 돼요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아 우리 좀 위험한 장면이 연출이 계속 되고 있는데 자 리보모 리보모는 어. 시드웰과 진행하고요. 케이힐 음. 들어가서 오늘 또 화력 좀 보여줘야 될것 같아요. 만실라 선수 대신에 오늘 첫골 한 골을 어, 뽑아내 만실라 선수 대신에 아 유니폼이 왜 이상한가요? 녹인가 녹인가가 뭐죠? 이 예, 유니폼 저희가 제작한 유니폼입니다. 예자아 녹을 투입해야 되나 자 몬테 두 명의 이 선수들을 중에 한 명을 측면으로 가야겠네요, 측면. 자, 필립스 선수 대신에 카라다니즈 선수 예, 투입하도록 할게요. 어, 이거, 아, 끊기네. 자, 이뭐 쉽게. 소통이 안 돼서 녹음 아아 아, 녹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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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요. 이거 라이브입니다. 천천히 아요비가 들어가고 있죠. <laughs> 굉장히 천천히 들어가는 모습. 자, 리보모의 슈팅! 자, 이번에 세기골 성공시켰습니다. 이제 시간이 얼마 없는데, 유니폼 패치 한 겁니다. 한 거. 아직까지 이브리그를, 어, 패치해주는, 그, 패치하는 팀들이 없어요. 내가 오늘도 알아보고, 이거 오늘, 그리고 새벽에 새롭게 또 패치를 한 건데, 그나마 좀 많이 나아진 상태에요, 지금도. 네. 라이센스 라이센스 포츠를 어, 지금 계속 알아보면서 항상 하고 있어요. 전광판 같은 경우도 어, 기존에 원래 이제 티폴스였던 전광판 어, 그 광고들이 이번에 많이 이제 변경이 됐죠. 소니도 나오고, 뭐 코카콜라도 나오고 합니다. 그리 어, 예, 여러 가지. 패치들이 있기 때문에 위닝 같은 경우는 도슨 다시 리턴 받아서 자, 이제 저기 한칸더 내려서 라인을 한칸 내려서 아닙니다, 이거는 플스가 아니고요, PC 스팀 버전이에요. 그래, 어, 플스... 아, 그 스팀 같은 경우는 이제 PC 버전 같은 경우는 그래픽 설정을 할수 있는데 최고 어 지금 하이로 올려서 하고 있는 상황이구요 바이오 따라붙어 주고요. 자, 자 크로스 하는 걸 막아내지 못했지만 또 카리스카. 오, 이번에 퍼스 안좋았어요. 컴퓨터가 좋은가 보... 예, 맞습니다. 컴퓨터 좋아요. 정말 좋은 컴퓨터 쓰고 있습니다. 요즘 나온, 요즘 나온 사양은 아닌데, 몇년 됐어요, 그래도. 한, 벌써 뭐. 최근에 이제 그, 그래픽카드를 업그레이드 해서 그렇지. 뭐, 그래도 200은, 200은 나오지 않을까, 200? 그래픽카드까지 합해서 200 정도는 나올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웨스트브로미치가 퓨어를 상대로 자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오늘 비교적 쉽게 좀 어, 그렇게 위기도 없었어요. 자아 이게 소통이 잘안 되는 문제. <laughs> 아, 정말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어, 이게 게임에 또 집중하다 보면은 이게 댓글을, 이게 채팅창을 잘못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어, 아, 지는 걸못 봤네요. 웨스트 브로미치로 들어와서, 어, 진 경기가 한 번도 없었어요. 예 웨스트 브로미치 때는 그래도, 어, 많이, 많은 패배가 있었는데, <laughs> 역시 이, 팀의 이 멤버들 이 능력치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아 승점 지금 같았나요? 제가 그건 못 봤는데 잠시 보겠습니다. 야 승점이 같아지다니 세상에. 자 스토크 시티 이리와의 이제 승점이 같아졌고요. 어 지금 그 이후에 어떤 거를 보고 나어 지금 득점은 아니고 득실차로 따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순위를. 자, 아무래도 실점이 많아서, <laughs> 실점이 많았네요. 실점이 많아서, 득실차가, 어, 마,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자.